오늘은 딸이 키우는 스마일게, 스마일게 이름은 만두, 만두가 껍질에서 탈피했습니다. 오, 탈피했는데 너무 그대로 원본 그대로 이렇게 탈출했네요. 어, 이렇게 깔끔하게 탈출하는 모습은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이렇게 탈출을 했습니다. 탈피했죠, 탈피. 음. 지금 일 년 가까이 어, 키우고 있는데, 한나 키우고 있는데 아직도 건강하게 음, 스마일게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 한 마리하고 한 마리, 제가 두 마리를 사줬는데 아직도 안 죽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, 여기는 아직 탈피 안 했고요. 순놈 안놈 이거 순놈하고 안놈이가. 오, 스마일게 탈피한 모습. 오, 이 탈피 잔에는 또 요 스마일게가 먹이로 먹는답니다. 이걸 다 또. 오, 이해가 되지 않는데 깨끗하게 탈피를 했네. 음, 지금까지 투쓰리원이었습니다.